안녕, 안녕, 지아의 지아야. 오늘은 드디어 200명 기념으로 했던 라부부 이벤트 당첨자 발표 날입니다.
지아니 보니까 좀 눈이 탱탱 부은 게 자다 일어난 것 같은데. <laughs> 자, 빨리 우리 진행하고 빨리 끝납시다. 자, 요 화면 맞죠?
네.
뭐야, 소리가 안 나노? 맞네.
바로 안녕 지아가 드디어 200명이 됐습니다.
자, 지아 니가 그래서 검토를 한 결과 누구를 한테 줄지를 빨리 한번 정해봐봐.
아, 너무 다들 다 너무 잘 쓰셨는데
솔직히 구독자 몇 명 없어가지고 댓글도 별로 없었어요.
솔직히 말하자면요, 이루비님.
너 가장 취향에 맞는 사람 누구였어?
이루비님.
이루비? 한번 눌러봐봐.
아니, 잠깐만, 아니.
자세히 보기.
일단 제가 취향이 맞는 게 원, 이런 이모티콘들 너무 좋았어요. 이런 이모티콘이 있는 취향을 좋아하거든요.
그래?
그리고 약간 마지막에 럭키가 이런 드립 같은 게,
<laughs> 둘이?
그냥 이모티콘이나 드립이 조금 좋았어요.
그래? 그러면 이루비님이제 여기 우리 댓글에 공식 메일 주소를 보낼 테니까 이루비님은 메일로 집 주소를 보내주시면 뭐 보내준다고?
기립 드립.
상품 다시 한번 보여줘.
상품은 요 라부부 라부와 손대 안 탔어요.
라부부.
라부부 카드
카드.
이렇게 보내드릴 거예요.
오, 좋아요. 뭐, 지아 뭐, 포장 안에 또 딴 거 없어?
안에는 그냥 사인이랑 이런 거가 있고요.
사인. <laughs> 혹시 지아 나중에 커서 유명한 사람 될 수 있으니까 사인 보관하시면 어찌 될지 모릅니다. 자, 그러면 이루비님 축하드리면서 자, 영상 한번 마쳐봅시다. 자, 김지아 이루비님하고 또 여기 댓글 응모해주신 분들한테 감사 인사 한번 해.
여러분들, 물론 당첨 안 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루비님 진짜 당첨 축하드리고요. 이 영상 답글에 저희가 답글을 달아드릴 테니 이제 여러분, 이제 이루비님들이 <laughs> 이루비님이 이 답글에다가 메일 주소에다가 집 주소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그리고 다른 응모해주신 분들한테도 감사 인사 한번 해.
응모해주신 분들 전부 다 감사드립니다. 다음 이벤트 때도 기대해주세요.
자, 곧 추석이니까 추석 잘 보내세요.
풍성한 한가위 보내시고요. 이루비님은 축하드립니다.
안녕, 바이바이.